안녕하세요. 한국 영화의 열정적인 팬 여러분. 한국 영화계의 근육맨, 파괴적인 펀치, 그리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마동석에 관한 충격적인 비밀에 놀랄 준비되셨나요? 전세계 관객을 열광시키는 액션, 괴물, 일뿐만 아니라 마동석은 한국의 엘리트들조차 깜짝 놀랄 초인적인 지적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우리는 마동석의 무술 트레이너에서 영화 스타로의 여정과 그의 놀라운 IQ의 숨겨진 비밀을 함께 탐구할 예정입니다. 눈을 떼지 마세요. 단 한순간도 놓치고 싶지 않을 겁니다. 마동석 혹은 돈리, 돈리라는 이름으로도 알려진 그는 단순한 배우가 아닙니다. 그는 한국 영화계의 현상 그 자체입니다. 1971년 3월 1일 서울에서 태어난 마동석은 한국인의 피를 이어받았지만 미국에서 생활하며 1989년에 미국 시민권을 취득한 후 연기라는 꿈을 좇기 위해 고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거대한 체격과 강렬한 연기 스타일로 그는 부산행 2016부터 대성공을 거둔 범죄도시 시리즈에 이르기까지 액션 영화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마동석을 단순히 신체적으로 강한 배우로만 볼 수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의 이야기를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영화 스타가 되기 전 마동석은 마크 콜먼, 마크 콜먼과 케빈 랜들맨 같은 유명 MMA 파이터들의 퍼스널 트레이너로 활동했습니다. 그는 신체적 강인함뿐 아니라 전술적 지능이 요구되는 가혹한 무술 환경에서 자신을 단련했습니다. 이 시기가 바로 그의 화면 속 강철 같은 스타일과 전략적 연기를 형성한 결정적 시기였습니다. 30세에 한국으로 돌아온 마동석은 이웃사람 2012과 범죄와의 전쟁, 나쁜 놈들 전성시대 2012 같은 영화에서 조연으로 연기 경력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부산행에서 상화 역을 맡으며 국제적인 명성을 얻었습니다. 이 역할은 그의 신체적 강인함뿐 아니라 다른 이를 위해 희생할 준비가 된 감성적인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이는 한국 관객들이 그의 근육뿐 아니라 따뜻한 마음을 사랑하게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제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 마동석의 IQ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공식적으로 발표된 수치는 없지만 그와 함께 일했던 사람들과 영화 평론가들은 그의 지적 능력이 한국에서 가장 성공적인 배우이자 제작자로 자리 잡게 한 핵심 요소라고 평가합니다. 마동석은 단순한 액션 배우가 아닙니다. 그는 함정 2015과 범죄도시 시리즈 같은 영화의 성공 뒤에 선 시나리오 작가이자 제작자이기도 합니다. 마동석은 단단하면서도 따뜻한 캐릭터를 연기하는데 탁월한 능력을 보여줍니다. 코리아 헤럴드와의 인터뷰에서 그는 매 역할은 새로운 도전이며 캐릭터의 본질을 깊이 파고드는 기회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깊은 분석적 사고와 높은 감성 지능을 가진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발언입니다.
그는 단순히 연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악인전의 무자비한 갱스터부터 범죄도시 의 불굴의 형사까지 캐릭터 속에서 살아갑니다. 연기에 그치지 않고 마동석은 재능 있는 제작자이자 시나리오 작가로도 활동합니다. 그는 함정의 각본을 쓰고 불독 시리즈를 공동 제작했습니다. 특히 범죄도시 첫 영화가 개봉했을 때부터 8개의 후속작을 계획한 그의 전략적 비전과 장기적 사고는 놀라울 따름입니다. 2022년 개봉한 범죄도시는 1.200만 관객을 돌파하며 한국 박스오피스 기록을 세웠고 그의 최고 수익을 올린 영화가 되었습니다. 이런 능력은 관객의 취향을 이해하고 복잡한 프로젝트를 관리하는 데 필요한 탁월한 지능을 요구합니다. 마동석은 화면 위에서만 싸우는 것이 아니라 날카로운 두뇌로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모든 도전을 격파합니다. 마동석은 단순한 배우가 아닙니다. 그는 끈기, 지혜, 열정의 상징입니다. 그는 2018년, 2023년, 2024년에 갤럽 코리아가 선정한 올해의 배우로 뽑히며 이는 극히 드문 성취입니다. 또한 마블의 이터널스 2021에서 길가메시 역을 맡아 할리우드에서도 흔적을 남긴 몇 안 되는 한국 배우 중 한 명입니다. 한국 관객들은 마동석의 파괴적인 펀치 뿐 아니라 그의 연기에서 드러나는 지성과 인간미를 사랑합니다. 범죄도시에서 마석도 형사는 단순히 강한 형사가 아니라 상황을 분석하고 빠른 결정을 내리며 정의를 수호하는 인물입니다. 그는 한국인들이 자랑스러워하는 영웅 위 이미지를 구현합니다. 강하고 지혜롭고 항상 오른편에 서는 사람. 마동석은 한국을 넘어 글로벌 스타입니다. 이터널스에서의 역할은 그를 국제무대로 이끌었고 중국 코미디 영화 문라이트 매드니스에서의 출연은 그의 적응력과 연기의 유연성을 보여줍니다. 그는 드웨인 존슨과 비교되지만 마동석은 힘, 유머, 깊이를 결합한 독특한 스타일을 가지고 있어 누구도 흉내 낼 수 없습니다. 마동석의 매력 중 하나는 갭모에입니다. 강인한 외모와 따뜻하고 유머러스한 성격의 사랑스러운 대비입니다. 부산행에서 아내와 아이를 위해 희생하는 남편 역할은 관객을 눈물짓게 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 팬들은 그를 마블리라고 부르며 오필승 코리아 벨소리를 사용하거나 인터뷰에서 유쾌한 순간을 보여주는 그의 귀여움을 사랑합니다. 마동석은 또한 가정적인 남자입니다. 2021년 스포츠 기자이자 미디어 인물인 예정화와 결혼하며 일과 개인 생활에서 보여주는 헌신은 그의 높은 감성지능을 증명합니다. 이는 전통적인 IQ만큼이나 중요한 요소입니다. 배우, 제작자, 시나리오 작가로서 마동석은 한국 영화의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범죄도시 시리즈는 독특한 액션 브랜드가 되었으며 그는 악인전의 할리우드 리메이크와 홀리 나이트, 데몬 헌터스 2025 같은 새로운 프로젝트를 통해 신진 배우들에게 기회를 제공하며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마동석은 한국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는 팀 고릴라라는 제작사를 통해 한국 영화와 세계를 잇는 다리를 만들고 있으며 국제 프로젝트를 통해 끊임없는 창의력과 전략적 사고를 보여줍니다. 마동석은 단순한 액션 배우가 아닙니다. 그는 지혜, 끈기, 열정의 화신입니다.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은 그의 경이적인 IQ는 무술 트레이너에서 글로벌 스타로의 경력을 쌓아가는 과정에서 드러납니다. 그는 근육뿐 아니라 지성과 마음에서 나오는 힘이 진정한 강함임을 증명합니다. 이제 설득되셨나요? 마동석은 단순한 화면 속 괴물이 아니라 한국 영화계의 천재적인 두뇌입니다. 댓글로 마동석의 경력 중 가장 좋아하는 역할을 알려주세요. 한국 스타와 영화에 관한 흥미로운 콘텐츠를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잊지 마세요. 함께 한류의 흥미로운 비밀을 계속 탐구합시다.